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패파컬리지 장분도 대표입니다. 어, 제가 사실 여러분들하고 어, 프리미엄 멤버십에서 영상으로 많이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사실 만나 뵙고 있는데요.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하고 조금 어, 자주 만나 뵈는 게 어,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어, 잘 만들고 싶고, 그래서 <laughs> 유튜브에서 나가는 영상들이 아무래도 클릭도 잘 돼야 되고, 어, 이거를 하다가 보니까 막 기술도 필요하고 편집도 잘해야 되고 그러는데, 어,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페파컬리지에 오시는 여러분들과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그 이야기들을 어, 기술적으로 잘 전달한다고 전달되는 건 아닌 것 같고, 사실 저에게 있는 가장 큰 강점은 진실성이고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제가 그것을 잊은 채 기술적으로 잘하려고 하는 어, 그 함정에 빠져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더 하지 못했던 어, 저의 연약함이 있었던 것을 고백하면서 어, 삼월부터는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자주 어, 유튜브를 통해서 좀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. 우리 프리미엄 멤버십에서는 계속 여러분들하고 리마인드 하면서 어, 나가도록 하고요. 유튜브에서는 어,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들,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편하게 스토리 형식으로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어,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. 이천이십오 년부터 저희 페파컬리지에서 진정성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, 지금 여기서 진정한 나로 시작하세요라는 표를 가지고 시작하고 있는데, 에이아이 시대가 저에게 확 다가오면서 시대가 굉장히 빨리 변해가고 있고, 제가 많은 회사의 대표님들을 좀 만나고 있는데, 시대가 빨리 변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관중으로서만 우리가 보고 있지, 안에 들어가서 플레이어로서 우리가 같이 뛰고 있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어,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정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 나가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과 이 문화들을 같이 좀 전달했으면 하는 어, 저의 마음을 좀 전달하려고 합니다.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어쩌면 조금 어, 보리타분? 어, 할 수도 있고, 좀 boring 할 수도, 아, 고리타분? 할 수도 있고, 죄송합니다. boring하고 어, 고리타분을 합치니까 보리타분이 되어버렸네요. 네, 어, boring 할 수도 있고 고리타분 할 수도 있고 조금은 너무 진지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여러분들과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려고 제가 최선을 좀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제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많은 소통 여러분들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어, 이 유튜브가 기교 있는 영상으로 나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막 짜자잔 하면서 막 뭐 막 이렇게 기술적으로 막 말들이 많이 있고 막 그 자막들이 달리고 어 이렇게 막 썸네일이 막 멋지게 해서 우리 어 우리 주홍규 피디님처럼 막 멋지게 막 기술적으로 사람들이 클릭하는 어 그런 유튜브가 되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, 여러분들에게 진정성으로는 꼭 다가가겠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요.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여러분들하고 더 자주 소통하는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행복 위에 성공을 쌓는 여러분의 생각 파트너 패파컬리지 장분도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